최근 우리 사회는 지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발생했던 각종 비위 사건과 비상계엄에 대한 특별검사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삼 대 특검 모두 사실을 밝히고 진실을 규명하여 국민이 갖고 있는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밝히려는 노력을 펼치고 있는 것에 대해 당연하며 필요한 조치라는 것에 공감하지 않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와 교역자를 비롯하여 담임 목사인 저의 생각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특별검사의 수사 과정에서 사실과 관련 없는 개인이나 기관이 명예를 훼손당하거나 억울한 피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특검수사팀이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지난 금요일 오전 저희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채상병 사망 사건 특검팀이 제가 살고 있는 집과 교회 당회장 시설을 압수수색하고 저희 모바일 폰을 압수해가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와 관련된 한 언론 보도를 접한 성도들의 많은 걱정과 문의가 있어 설명해드린 것이 도리라고 생각해 다음과 같이 사실관계를 확인합니다. 저는 채상병 사망 사건과 관련하여 관계기관이나 공직자에게 청탁 등 어떠한 언급도 한 일이 없습니다. 저는 이 사건과 관련하여 목회자나 기타 어떤 분에게도 사건에 대해 언급하거나 부탁한 일조차도 없습니다. 저는 이 사건과 관련하여 관련자나 교인 누구로부터 기도 부탁받은 일조차도 없습니다. 물론 목회자이기 때문에 저에게 기도받으러 요청을 오면 기도를 해드리지만은 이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에, 이런 일이 진행됐습니다. 끝으로 이 사건의 수사 과정에서 무리한 수사로 수사의 본래 목적인 인권보호와 진실규명이라는 본말이 전도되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경계하고 또 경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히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와 기도의 성스러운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나 교인들에게 이 교회는 생명보다 소중하게 지켜내야 할 장소입니다. 앞으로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신성한 교회의 모습을 훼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육십만 성도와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정치 사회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에도 목회자로서 국가와 국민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 기도해 왔습니다. 저 자신은 물론 성도들에게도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평화를 이루도록 권면해 왔고 앞으로도 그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언론 보도가 앞서서 좀 잘못 나간 분이 많아서 오해를 풀어드려 달라는 부탁이 전국에서 저에게 연락이 와 있어서 오늘 예배 시간에 정확한 내용을 보고 드렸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만큼 우리 교회가 전 세계적으로 더 유명해졌다는 것을 실감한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이 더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기도 요즘 안 하신 분들 회개하고 열심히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